그리고 이제 제가 제시 드리는 주제에 따라 이름이 다를 수 있어요.
아, 다방구 안 하셨구나, 그 전에. 다방구가 몰라. 우리 때부터. 이파리 튕기기?
잎떼기, 아카시아 잎.
아,
얼음, 제 집에서 갖고 노는 이거 있잖아요. 어, 얼음 깨기, 어, 펭귄 교환기.
얼음 깨기. 아, 이것 보드 게임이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그죠? 응.
농구.
완구가 너무 집에 많잖아요. 그러면 사실 놀이를 안 하, 안 만들어 생각을 안 하고
저는 우리 아이가 노는 거를 참 못하는 거를 늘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다 준 게임 갖고 그거 하는 정도지.
에다 해놓고
아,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핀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은 핀이 막.
도구 도구 이용해서.
그래서 걔가 그걸 잘라줘갖고 우리 사진 찍어줄게, 너 액자 해보자 이래가지고 <laughs> 하고는, 예, 그거 놀이를 했고는.
어, 활용하셨네.
안전하게 해줄 필요도 있어.
네.
완전 완전 하면 안 되지만 그냥 가능하면 좀 이렇게.
너무 하지 말라 그러고. 더러운 거 만지지 말라 그러고. 제일 먼저 내가 어릴 때 가장 즐겨하던 놀이는, 근데 이제 우리 요 금쪽 놀이터가 세대가 일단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들으면서도 서로 우리가 모르는, 서로 모르는 놀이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딱지치기, 술래잡기, 뭐 구슬치기 이런 그런 뭔가 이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공기놀이, 자치기, 비석치기, 연날리기, 줄넘기, 고무줄놀이, 실뜨기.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다른 뭐 딱지라든가 뭐 이런 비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한 놀이들이 많이 나왔고요.
대부분 보통 많이 하시던 부분들이 전통놀이들을 좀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고무줄놀이라든지 공기놀이 다 재밌고 했었다 그러고, 앞으로도 이제 공기놀이, 고무줄놀이 같은 것도 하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고요. 그리고 뭐
요 저희 일 조가 약간 성장한 우리 손주나 아니면 자녀들을 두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활동에서 약간 벗어나서 이제 주로 앉아서 하는 거나 예, 교구들을 이용한 놀이들로 이제 바뀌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활동에 대한 뭐 숨바꼭질, 고무줄, 구슬치기 이런 것들은 어, 재밌었던 이제 좀 더 어린 기억이 있었고요.
손가락
윷놀이, 뭐 알까기, 장기, 오목, 뭐 이런 빙고 게임, 큐브 게임, 약간 성장한 친구들이다 보니까 함께 이제 서로 머리를 쓰면서 하는 놀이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 똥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게 아기다 보니까 소꿉놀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 놀이라든지 할머니한테 뭐 커피 한 잔 타와 그러면 아이가 이제 가가지고 타가지고 갖다 주면 저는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쉬면서 <laughs> 받아 먹었던 그런 적들도 많고요.
그다음에 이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좋아하시는 놀이가 요리놀이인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감각을 통해서 만들고는 먹어보는 활동을 통하면은 누구든지 재밌어하는 활동들이거든요. 그래서 요리놀이.
인데요. 일단은 우리 아이들 측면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뭐 너무 공부나 학원으로 인해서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또 요새 영상물에 빠져서 굉장히 지내는 우리 친구들 많잖아요. 그래서 게임이나 뭐 유튜브나 영상물을 너무 신호, 이렇게 동영상 시청의 시간이 좀 길어다 보니까 좀 핸드폰 문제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저지하기가 조금 힘들고, 예, 그리고 이제 시간이 부족하다는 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이제 어른들 입장에서 살짝 보면은 일단은 좀 피곤해지고, 예, 좀 힘들고 또 조바심 나고, 그리고 자꾸 이제 우리가 뭔가 얘를 여기서 이 놀이를 통해서 뭔가 얻어가야겠다라는 교육적인 측, 적 측면에서 자꾸 접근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조금 노는데 좀 장애가 되지 않을까 하고요.
우리 어린아이들도 시간이 참 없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특히 어떻게 보면 큰 아이들보다 시간이 더 없는 게 어린이집은 보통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 반, 거기다가 야간 보육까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저녁까지 먹고 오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이제 체력이 부족하다.
두 번째는
에너지가 딸린다. 힘이 딸린다. 그렇잖아요. 그죠?
시간이 있어야 함께 할 수 있는데, 어, 좀 심리적인 거로는 공감이나 또 뭐 인내심이나 노력이 좀 필요하고, 또 놀이에 대한 끊임없는 배움, 네, 이런 우리 이런 시간을 좀 자주 갖고 여기서 좀 배워가서 적용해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서로 이제 아무래도 세대가 다르다 보니까 가치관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가치관의 차이를 서로 이해하고 극복하는 시간이 있어야 됐고, 또 선호 놀이를 좀 찾아보는 이것도 이제 배움의 한 일환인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이 좀 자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그런 거를 좀 열어놓을 수 있게, 어, 하는 것도 그 역할인 것 같고요.
네, 공감이요.
그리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를 공감하고 아이 부모를 공감하고 같이 이제 연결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건강. 사실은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건강을 우리가 조금 더, 어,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들. 그 다음에 이제 아이
해보고 싶은 놀이는 저희가 앞서서 수업에서 이제 자연물 놀이를 나가서 이제 했잖아요. 공원에서 이제 그때 기억이 굉장히 좋고, 또 그런 놀이들이, 그 놀이들이 너무 이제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자연물 놀이를 좀 확장하자, 이제 이런 음, 말씀들을 거의 많이 하셨어요.
시고 거기에서 저는 이제 아이들 동반해서 우리 손주나 아이를 동반해서 소풍 한번 갔으면 좋겠다는 얘기도 우리 이제 금쪽 놀이터를 통해서 그런 의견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자연물에 대한, 그러니까 자연물 거의 그 자연과 놀아요 같은 축제예요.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다양하게 나왔지만 다 자연물, 자연을 이용한 놀이들이 많이 나와서 자연물 염색이라든가 뭐 자연물로 디아이와이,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갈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액자라든가 우리 친구들이 뭔가 이렇게 가져가야 또 축제에 오면 또 그게 묘미잖아요. 그래서 자연물 아니면 장난감이나 장신구를 만든다거나, 그래서 집에 가져갈 수 있는 것들도 만들 수 있고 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마을 축제에서 우리 동네 아이들과 함께 해보고 싶은 놀이는 여기에서도 뭐 공기놀이, 사방치기, 강강술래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또 전통 전래 놀이들이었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뭔가 이렇게 체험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이런 활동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봉숭아꽃 이제 물들여가지고 애들이 가본다거나 무슨 왕관을 만들어서 간다거나, 그 다음에 저도 개인적으로 볼 때는 공원에서 아지트 만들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오면은 어딘가에 가서 아지트를 만들어서 어, 자기 아지트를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면 요 마지막을 우리가 굉장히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